사람이 사는 것은 빵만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좋은 집, 좋은 차, 그것만 있다고 사는 것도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이 잘 갖추어 있어도 미래에 대한 희망이나 소망이 없으면 살아가지 못합니다. 의사들이 아픈 사람에게 아무런 효과도 없는 가짜 약을 주고도 이 약을 먹으면 치료될 겁니다 하고 말씀하시면 환자는 그 말을 믿기 때문에 그 가짜 약을 먹고도 치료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지요. 의사를 믿고 약을 믿고 치료되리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치료가 된 것입니다. 본문 고린도후서 사 장은 이러함으로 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이러함으로라는 말은 바울이 맡은 사도 직분이 구약성경의 제사장들처럼 그런 직분이 아니고 하나님이 직접, 예수께서 직접 주신 의의 직분이다. 이와 같은 직분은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어서 받은 직분이기 때문에 그 어떤 환난과 고난과 핍박이 바울에게 닥쳐와도 지금까지 그는 그 모든 고난을 이겨왔고 또 지금도 이겨내고 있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겨낼 수 있다. 그러함으로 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이길 수 있으므로 라는 말이 바로 이러함으로 라는 말에 담겨있는 뜻입니다. 오늘 보면 고린도후서 후서 사 장을 공부하시면서 우리도 바울처럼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경우에도 믿음과 소망을 잃지 않고 이겨내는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것은 거짓은 반드시 드러난다는 뜻입니다. 본문 말씀 이 절 보시겠습니다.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궤휼 가운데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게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천거하노라. 아멘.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면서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인간적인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조금 전에 읽은 말씀 가운데이지요. 숨은 부끄러움 일, 또 궤휼 가운데 행하는 것, 말씀을 혼잡게 하는 것, 바로 이런 것이 부끄럽게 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양심에 찔리는 공평하지 못한 방법을 동원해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 그런 말입니다. 사람이요, 무슨 일을 하든지 부끄러운 일을 하게 되면 부끄러우니까 그것을 숨기려 듭니다. 그것을 숨기려 하다 보면 또 더 큰 죄를 범하게 되지요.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고 또 거짓말이 또 거짓말을 낳아서 점점 점점 더 큰 거짓말을 부르듯이 죄악도 그런 거, 그런 것입니다. 부끄러운 일도 그런 거예요. 숨기려다가 더 큰 죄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시간 문제일 뿐이지 부끄럽고 공평하지 못하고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어떤 일을 한다면 반드시 그것이 알려지게 돼요. 세상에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또한 궤휼 가운데 행하지 않겠노라 하고 바울은 선언합니다. 이 궤휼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누르기에라는 말인데 교활, 간계라는 뜻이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할 때 얕은 속임수를 쓰는 이유는 그 일을 행하면 자신에게 어떤 유익이나 금전적인 보상 아니면 정치적인 힘을 얻을 수 있을 때에 이런 얕은 속임수나 간계를 쓰게 되지요. 그러나 바울은 그런 얕은 속임수나 간계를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 진실이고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이 없다면 뭐하러 그런 궤휼을 쓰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바울이 전한 복음과 예수의 주되심이 떳떳하지 못한 일입니까? 진실이잖아요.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얕은 속임수를 쓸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언제나 당당하고 공명정대하게 일을 해 나갈 수 있기 위해서는 그 얕은 속임수나 간계, 교활함 그런 것을 사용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이 공평하고 공명정대하게 살아가야 돼요. 또 하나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냈다고 선언합니다. 바울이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고린도 교회 안에 유대주의 복음을 전파하거나 그럴듯한 철학으로 복음을 변질시키는 거짓 선생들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런 거짓 선생들처럼 복음을 변질시켜서 잘못된 복음으로 교인들을 가르쳐서 자신들의 금전적 유익이나 교회 내의 어떤 정치적인 힘을 기르기 위해서 얕은 속임수나 관계를 부리지 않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그 거짓 선생들처럼 천거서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정당, 정당한 방법으로 전해서 당신들의 양심에 첨가한다고 자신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의 양심이 있으면 음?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이 정당한 방법이 아니냐, 이런 말이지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거짓은요, 언젠가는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 잠시는 속일 수 있고 잠시 속여서 금전적으로 아니면 정치적으로 자신에게 유익을 가져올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역사는 반드시 불의를 심판하고 공평하지 못하고 정당하지 못한 것들은 반드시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통찰하시고 나의 앉고 일어섬을 다 알고 계시는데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해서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나중에 예수님 만날 때 부끄럽지 않지요. 우선 당장 어떤 유익을 얻기 위해서, 우선 당장 어떤 위기를 피하기 위해서 얕은 수 쓰면서 그렇게 살아가지 마십시다. 하나님 보고 계셔요. 환난을 당하고 손해를 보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억울하고 손해보는 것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내와 함께, 나와 함께 하시면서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셔요. 손해보는 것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세상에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알아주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억울해하지 마십시다. 진실은 언젠가는 드러나게 됩니다.
공, 공명정대하게 인생을 살아갈 때에 언제 어디서나 부끄럽지 않습니다. 당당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언제나 당당해야 돼요. 바울처럼 당당하세요. 세상에 멸시받아도요, 세상에 알아주지 않아도 그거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세상에 대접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예수님께 대접받으려고 하세요. 세상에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예수님이 알아주시면 되잖아요. 세상에서 출세 못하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알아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편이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데 왜 당당하지 못하게 살아가십니까? 항상 공명정대하게 살아가심으로 언제 어디서나 기죽지 않고 하나님을 힘입어서 큰 소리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전한 두 가지 핵심 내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아멘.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파한 것 두 가지가 무엇이라 했습니까? 예수님의 주님 되신 것과 바울이 예수를 위하여, 위하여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두 가지를 전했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따르는 성도들의 주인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범죄한 인간의 사단의 자식이 되어서 사망으로 끌려가야 되는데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어요. 사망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옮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의 것입니까? 우리가 누구의 소유죠? 예수님의 소유고 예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주인 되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겠지요. 순종하지 않으면 그건 종이 아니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기도하는 것, 믿음 생활하는 것 가만히 반성해 보십시다. 우리가 주인 노릇하고 예수님을 종부리듯 하지 않나요? 혹시 그런 적 없으신가요? 예수님이 무슨 도깨비 방망이처럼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하는 그런 도깨비 방망이처럼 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하인이나 종으로 생각하거나 행동한 적이 없는지 한번 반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 주인이시고 우리의 주인이시지 내가 주인이고 예수님이 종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복받으시는 비결을 다 말씀해 주셨고 우리가 영생을 얻고 구원받고 천국까지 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아버지시요 우리의 주인으로서 이 땅에서 걱정 근심 없이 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것은 믿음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주님 주신 모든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무슨 복을 주시고 무슨 기도에 응답해 주시라고 기도하기보다 주신 응답을 받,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무슨 복을 주시고 무슨 기도에 응답해 주시라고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주신 복을 또 이미 기도에, 응, 기도에 응답해 주신 그 응답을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주셨는데 자꾸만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믿음이 없는 것이지 주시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인이고 예수님을 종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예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바울은 그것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종이 되었다고 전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왜 고린도 교인들에게 종이 되었습니까? 유대인 중에서도 가장 엘리트층에 속하는 바울이었습니다. 가말리엘 문화에서 철저하게 유대교 신자로 살아가던 바울이었습니다. 그대로 살아가면 이스라엘의 지도층으로서 중산층으로서 어디를 가도 대우를 받고 존경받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명예와 출세가 보장된 바울이 왜 무엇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의 종이 되었습니까? 그 이유가 본문 말씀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바울에게, 예수께서 바울에게 빛을 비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빛이고 모든 세상에 복음을 전하게 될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는 빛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실 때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자 세상에 빛이 있게 되고 생명이 있게 된 것처럼 부활하신 예수께서 바울에게 빛을 비추심으로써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가두던 사단의 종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재창조하신 빛을 비추셨기 때문에 세상에 그리스도의 종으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이고 고린도 교인들에게도 종이 되었다고 전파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재창조받은 것처럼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비추임 받으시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거듭나고 종으로서의 빛을 비추심 받으심, 받으면 교만하고 섬김 받는 사람이 겸손하고 어디를 가든지 섬기는 사람, 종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임 받으시는 겁니다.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빛을 받은 것처럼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치료의 빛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육신의 질병이 있든지 다 치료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랑의 빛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섬김의 빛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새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종이면서 아들이고 세상의 종이면서도 복음 전파자가 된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것을 전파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전파가 여러분들에게 이르러서 여러분들도 바울처럼 위대한 그리스도의 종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바울이 낙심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십칠 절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 이루게 함이니. 아멘. 바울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울을, 바울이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요, 그의 인생은 성공적으로 대우받으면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지도층으로 영광된 삶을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 눈으로 본다면 어쩌다가 예수한테 코를 끼가지고, 어? 코를 꿰가지고 저렇게 힘들게 인생 살아가나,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믿음 없는 세상 사람들 눈으로, 눈으로 보면 그럴 수 있어요. 가는 데마다 핍박받지요. 돌에 맞아 죽을 뻔하지요. 유대인들에게 온갖 욕설과 모욕을 당해, 당하지요. 몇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기지요. 그렇다고 뭐 돈을 법니까? 정치적으로 어떤 출세를 하는 겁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지질이 고생만 하고 죽을 고비만 넘기고 있습니다. 자신의 일용할 양식과 경비를 벌어가면서 그렇게 고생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교인들이 자발적인 후원을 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받기도 했지만 그것 가지고는 턱없이 부족하죠. 그런 후원금으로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니, 아니었습니다. 세상 사람의 눈으로 보고 세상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바울은 정신, 정신없는 사람이고 한마디로 도라이, 도라이 같은 사람입니다. 음, 또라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나 그런 고난을 당하는 바울을 뭐라고 합니까? 바울은 자신을 뭐라고 해요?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고백합니다. 그가 지금 당하고 있는 온갖 고생과 모욕당함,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것이 장래에 우리 주님께, 주님에게 받을 영광의 상급에 비하면 가벼운 것이다. 그 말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 정도의 고난과 이 정도의 어려움은 얼마든지 내가 당해낼 수 있다. 그의 영혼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날마다 믿음이 더 돈독해지고 승리에 대한 확신으로 과거에도 이겨왔고 현재도 이기고 있고 장래에도 이길 수 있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세상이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바울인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제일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이, 어떤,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죽자고 대드는 사람이 제일 무서운 사람입니다. 어린아이들이요, 싸울 때 코피 터지면 되게 지거든요. 근데 코피 터지고도 계속 대드는 애들 있어요. 그런 사람에겐 당할 사람 없습니다. <laughs> 그렇잖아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 무릎을 꿇게 돼 있습니다. 모진 고문 앞에서 변심하게 돼 있어요. 또 금전적인 보상이나 정치적인 지위를 보장해 준다면 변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목사 장로라도 그래요. 돈 좀 주면요, 그 참나 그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돈 좀 집어주면 그냥 변심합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게 아니라 그 돈 준 사람에게 충성해요. 그러나 바울은 그런 것에 유혹당하거나 무릎을 꿇거나 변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한마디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인 것입니다. 바울처럼 저와 여러분도 어떤 상황, 상황 가운데 있어도 낙심하지 마십시다. 무릎 꿇지 마십시다. 또 돈이나 지위에 그 유혹한다고 해도 변심하지 마십시다. 우리는 이겨왔고 또 이겨내고 있고 앞으로도 이겨낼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사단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 믿음의 사람이에요. 어떤 경우에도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세상과 싸워 나가시고 사단을 물리치는 우리가 되십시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 살기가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예수가 나의 주인 되심을 의심하지 마십시다. 거짓이 승리하는 것 같지요. 사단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고 예수 안 믿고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현명한 삶 같아도 거짓은 분명히 드러납니다. 사단은 분명히 패배하고 예수님은 승리하셨고 승리하신 예수께서 우리를 영광된 미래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바울처럼 이겨왔고 이기고 있고 이겨내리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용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